지금부터 버블 bath bomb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bath bomb의 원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Bath bomb의 주요 성분은 약산과 탄산수소를 기반으로 합니다. 이것들은 건조할 때는 가만히 있지만 물에 용해되면 강렬하게 반응하여 수분 안의 고유한 특성을 목욕물에 발산하는 성질을 가집니다. 이 과정은 구연산과 탄산수소 나트륨을 구연산 나트륨과 이산화탄소로 전환하는 과정을 포함하는 산과 염기의 반응입니다. 다음으로 친환경적, 피부 친화적 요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직접 만든 bath bomb은 계면활성제를 사용하지 않아 친환경적이고 피부 손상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물속의 금속 성분을 흡착해 물을 부드럽게 만들어줘 온천욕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 중성이기 때문에 피부가 상하지 않고 피부 속의 노폐물을 제거해주며 보습 효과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bath bomb을 만드는 데 필요한 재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베이킹소다, 옥수수 전분, 구연산, 물, 글리세린, 히알루론산, 식용색소, 비누용 펄, 입욕용 소금, 에센셜 오일, 볼, 전자저울, 장갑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가루 재료는 탄산 발포작용을 담당하며 액체 재료는 점도 형성과 보습력을 더해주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그럼 이 실험 과정을 토대로 직접 bath bomb을 만들어 보겠습니다.